저게 콩 트는 기계예요. 이제 한 삼분의, 삼분의 일 했나? 한 오분의 일 정도 한 것 같은데, 저걸 하면 금방 해요, 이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소, 손으로 수작업한 거를 한 십 일 걸릴 거, 저거는 저걸로 하면 하루에 한 보자 한, 한 두세 시간 하면 끝나는 것 같아. 십 일 할 거를 두세 시간에 끝나는 거지. 이렇게 막 수작업으로 하고 막 자연으로 탈곡하고 이런 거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저거는 저기에 지금 아주 시동 걸려 있잖아. 저거는 이제 임대사업소에서 빌려주거든요. 하루 빌리는데 얼마더라? 한 이만 오천 원인가? 한 삼만 원인가? 한 뭐 그 정도밖에 안 해요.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빌려가지고 요거 뭐 원래는 오후부터 해야 되거든요. 좀 수분기가 다 마르고 바짝 말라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는 뭐 이 노란 콩은 그냥 대충 하는 걸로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부터 하고 있는데, 뭐 그래. 근데 저걸로 하면은 또 안 좋은 점이 몇 가지 있는데, 이탈률도 많아요. 이탈 나가는 거, 그냥 바람이 날려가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막 흘러내리는 것도 있고 이래요. 기계를 사용하면 좋은 점도 있는데 그렇게 이제 안 좋은 점도 있지. 완벽하지는 않으니까 기계가. 그러면 좋은 점은 저게 이 콩대가 다 부러져. 완전히 가루가 되지는 않지만 탁탁탁 한 길어야 한 십오 센티미터 이 정도로 탁탁탁 끊어져 있기 때문에 좀 좋죠. 나중에 시간 나면 요것도 한번 싹 넣어 가지고 끊어 보면 좋아. 그러면 빨리 썩겠죠. 하... 뭐 저것도 단점이 또 뭐냐, 먼지가 엄청나. 오후에 하면은 먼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어. 지금 하면은 먼지는 조금 덜 나는데 콩이 조금 덜 털리고 이탈률이 심하겠죠. 예, 바짝 안 말랐으니까. 아침에 뭐 서리 비슷한 게 내리있으니까. 음. 아, 이 그래, 그러고 농기계는 이게 잘 다룰 줄 알아야 돼. 또 그냥 그냥 해가지고는 잘 못하고, 나도 저거 사용한 지 이제 삼 년 차거든요. 삼 년 차 되니까 이제 좀 알겠네. 이게 너무 빨리 성급하게 하는 거 하면 안 되고 천천히 뭐라 해야 되노, 조금 여유롭게 이렇게 해야 돼. 아, 그 어제 온도가 너무 떨어져 가지고 한 마이너스 한 육 도까지 떨어지더라고, 여기 지역에. 그래가지고 시동이, 아침에 시동이 안 걸려 가지고 한참 고생을 했어. 저게 기계가 시동 거는 뭐라지, 라디에이터라나 하여튼 배터리나 이런 게 별로 안 좋아, 농기계라서.
그래가지고 이제 한 열 시쯤 돼서 하니까 이제 잘 걸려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예요. 저거는 이제 휘발유를 넣고 넣어가지고 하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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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이렇게 기계로 해야 돼. 기계 있는 사람들은 기계를 빌려가지고. 그 농촌에 이제 그게 잘 안 되잖아. 그래서 임대사업소 이게 자꾸 확대를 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야 이게 뭐라 해야 되나, 농업도, 농업이 그 유지되는 한 방법이거든요. 임대사업소라는 게. 저 임대사업소에서 빌려주는 게 많아. 그 기계를 다 다룰 줄 알면은 다 빌리면 되는데, 뭐 큰 기계도 빌려주거든요. 트럭, 트럭 같은 거, 트랙, 트럭 같은 거, 아, 트랙터. 땅 가는 것도 빌려주고, 뭐 콤바인도 있을 거야. 막 그 나라 이 쌀 수확하는 거 온갖 게 있다고. 근데 그걸 빌리려면은 이제 자기가 운전을 할, 이제 운전을 할 줄 알아야 되죠. 운전. 그래 이제 앞으로는 아마 내가 이렇게 될 것 같아. 거기 나와서 해준다고. 직원을 고용해 가지고. 운전도, 운전을 못해도 자꾸 이제 그러니까 농협이나 국가에서, 국, 국가에서 이제 농사를 짓는 그런 꼬라지가 되는 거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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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그러니까 이게 수확하는 이런 것도 고용을 해가지고 수확하게 하고 그렇게 되겠죠. 앞으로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짓는 거는 이제 사람들이 농, 농부들이 어느 정도 지어주면은 수확하는 거나 농약 치는 거나 이런 거는 뭐 다 정부에서 하는 걸로 이렇게 자꾸 변하겠죠. 어, 그하고 농, 농기계 저거 해보면 잘 다루면 재밌기도 해. 자, 그렇게 어렵게 안 돼 있거든요, 전부 다. 왜냐하면 노년, 다 농사 짓는 사람들이 노년층이라 가지고 노년층을 겨냥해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아. 그 조심해야 되는 건 조심해야 되고, 왜냐하면 농기계 이런 거는 항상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어, 기계가 뭔가 그걸 하는 거잖아요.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가야 돼. 그러고 저거를 빌리려면은 보험에 들어야 돼. 농, 농민 안전보험 이런 게 있거든. 그걸 들은 사람들한테만 빌려줘. 그렇게 하, 하다가 사고 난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험 처리가 되니까. 여기에서 근처에서 죽은 사람도 많잖아. 미니 포크레인 같은 거 있거든. 그것도 빌려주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것도 잘못하면 산비탈 같은 데서 하면 안 되는데, 산비탈 같은 데서 해가지고 굴러 떨어져 가지고 죽어버리고, 예. 어, 그런 적도 있어.
미니 포크레인 그것도 빌리, 빌리 가지고 하면 재밌는데 교육을 내가 몇 번 받아봤거든. 장난감 같아 느낌이. 그래도 효율은 나더라고. 삽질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근데 하루 빌리는데 뭐 한 오, 육만 원 정도 하는가? 그거는. 그래가지고 기계만 잘 다루면은 이게 자기가 농기계를 안 구입 안 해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거지. 농기계를 구입하려면 비싸거든. 저 모든 기계들이. 아, 이거 했는데 제대로 다 안 수었네. 그래가지고 저기 한 네 시까지 해가지고 네 시에 수거하러 오거든요. 원래는 자기가 수거, 자기가 트럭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이제 실을 갖다가 반납하고 이래야 되는데 나는 이제 트럭도 없다 이러니까 원래는 안 빌려주는데 사정사정 하면은 또 시골이고 이러니까 사정사정 하면 또 빌려주기도 빌려줘. 대부분은 시골에 사는 사람은 대부분은 그 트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트럭, 자기 트럭으로 빌리지. 나는 아주 뭐 농, 농촌에 그 뭐 그것도 안 되고 있으니까 올바른 농부가 아니기 때문에 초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농사를 제대로 짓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트럭이 없는데, 그 살아보니까 트럭이 필수품이긴 필수품이라 그 뒤에 짐 실는 거, 짐 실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난 승용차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승용차가 <laughs> 한 삼 년 지나 보니까 똥차가 돼버려. 완전 경운기처럼 돼버려. 뒤에 막 짐 싣고 막 이러니까 흙도 묻고 막 이러니까 트럭이 있어야 되긴 트럭이 있어야 돼. 근데 요즘에 트럭도 비싸잖아. 중고라도 한 개 사면 좋은데, 근데 나는 그 살 돈 있으면 이제 나무를 구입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모든 소비의 일 번은 기준은 나무야, 나무. 나무를 이제 나무는 늦게 심으면 안 되거든. 일단 빨리 심어놔고 키워야 되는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심어야 돼. 그래서 지금은 소비를 아무것도 안 해. <clears throat> 나무 하는 거밖에. 그리고 요즘에 이제 운동하는데 조금 소비를 하는 건데, 운동하는 것도 거의 뭐 나는 최저가로 하는 거야, 그냥. <laughs> 돈을 이렇게 많이 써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 운동신경을 <laughs> 믿고 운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들어. 이 또 운동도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은 또 그 소비도 별로 안 들고 운동을 잘 배울 수 있거든.
좀 쉬는, 잠깐 쉬는 타임에 이게 내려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거 왜냐면 좀 말라야 돼. 아직까지 또 안 말라가지고. 하, 저거 하면 이제 뭐 한 요까지 하는데 점심시간 한 시, 한 시에, 한 시 정도 되면 끝나겠다 보니까. 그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콩 트는 방법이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근데 콩에 타격은 오겠죠. 이게 팍 때리거든. 농기계도 자꾸 발전을 한다고. 원래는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 없었는데.